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오늘도 전쟁 같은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다라는 것은 언제 봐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시장이 이렇게 가는 것보다 저는 훨씬 더 낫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변동성이 좀 있어야 잘 사고 잘 파는 이제 그런 타이밍도 잡을 수 있고, 혹시나 물리더라도 한 번 더 기회를 주거나 또 기회를 줬는데도 못 잡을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리거나 이런 좀 믿음의 주식 시장이 좀 필요한데, 지금은 이렇게 가다가 <laughs> 빠질 것 같은데 안 빠지고 잘 버티네 하는데 더 빠지고 이런 식이잖아요. 그래서 좀 시장 분위기가 이제 활기를 띠고 있으니까 저도 물론 힘들긴 하지만 기대감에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지금 국지적인 긴장감이 시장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하는 이제 그런 이슈입니다. 어떻게 보면 약 2년간을 옥죄어왔던 코로나 이벤트보다도 현 상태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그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더 시장을 더 흔들어 내는 것 같습니다. <laughs> 흔들어 제낀다고 할 뻔했네요. 흔들고 있습니다. 푸틴이 오늘 우크라이나는 역사적으로 러시아의 일부다, 많이 좀 설치지 말고 말 좀 잘 들어라 하면서 자국 군대의 75%를 전진 배치하고 압력을 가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좀 더불어서 24일 날 미국과의 바이든과의 회담도 개최가 불투명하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현재 시점으로는 개최 가능성이 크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긴장감이 해결되느냐 혹은 이 긴장감이 여기에서 어떤 해결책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보면 가까스로 버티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반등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이제 마지막 잡은 끈까지 놓아버리면서 우리 코스피 기준으로는 2700선 좀 잘 버텨주고 있는 2700선을 무너뜨리느냐의 그 큰 핵심 이벤트다라고 보여집니다. 장 한때 하락하고 만회하고 하면서 좀 시장의 흐름이 크게 출렁이는 모습을 보였고요. 내일은 코로나가 15만 명을 돌파한다고 합니다. 1일에 15만 명은 우리 옛날에 1일에 1000명 많다 와 막 그랬었는데, 저희 그때 막 재택근무하고 그랬었는데 하루에 15만 명이랍니다. 오미크론 아프다는 분도 있고 안 아프다는 분도 있던데 아무튼 걸리면은 피곤할 것 같아요. 어쨌든 15만 명이라고 합니다. 몸 조심하시고요. 핵심 포인트는 이거죠. 여전히 전쟁 가능성은 남아 있으나 우리한테는 지금 더 큰 전쟁보다 주식 전쟁이 더 심하기 때문에 전쟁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고 기다려보자 라는 내용입니다. 완화 국면, 이 해결되는 완화 국면에는 이때도 시장이 안 오르면 좀 정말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 그래서 오늘 저희 회사에서 최대 화두는 이제 대선 후보들의 주식시장의 세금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이제 이 후보는 증권거래세를 폐지하자 혹은 많이 축소하자라는 내용이었고, 윤 후보는 주식의 양도세를 폐지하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비슷하지만 어떻게 보면 아주 상반된 내용입니다. 증권거래세를 폐지하라는 것은 이제 개인들을 구하자라는 내용이죠. 개인들이 0.25% 세금을 100만 원을 사든 10억을 사든 이런 0.25%를 내야 되는 이제 그런 증권거래세. 양도세는 이제 큰 손들에 대한 얘기겠죠. 대주주나 뭐 비상장 주식을 혹은 상장 주식을 장외 매도하는 이런 부분, 큰 손들을 시장에서 이 세금을 감면시켜 줌으로써 좀 시장 큰 손들을 시장에 유입시켜서 시장을 좀 활성화시켜 보자라는 내용인데, 어쨌든 둘 다 훌륭한, 저희 입장에서는 훌륭한 정책이지만 결과적으로 이 시장을 너무 솔직하게 받고 이거는 개미부터 큰 손까지 모든 주식 하시는 분들한테 다 통용되는 부분이니까 여기에서도 표가 갈릴 수도 있을 겁니다. 다만 몇 표라도요. 그래서 공통점으로는 내부자 거래는 하지 말자, 강력하게 처벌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저희도 힘 빠지게 하는 게 내부자 거래거든요. 미리 알고 했던 것 때문에 뭐 조회 요구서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주식 폭락하고 이러면은 회의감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부자 거래는 절대 안 된다. 공통점 두 번째는 이제 공매도는 유지할 것이다. 여러 가지 필요성에 의해서 공매도는 유지하자. 아주 그냥 표를 날려버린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증권거래세가 폐지 은근히 부담스럽거든요. 요새 수수료 없고 뭐 온라인으로 많이 하시지만 모바일이나 증권거래세에 대한 부담도 있는 건 사실이고 폐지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S&P가 변동성이 지금 9시 반, 아니 10시 반이구나. 10시 반인데 변동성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아래 위로 몸통이 아주 약한데 꼬리가 윗꼬리 밑꼬리가 엄청 길어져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어제 이제 미국 시장이 휴장이었기 때문에 조기에 마감했습니다. 새벽 2시 반에 마감하고 3시에 마감하고 출렁출렁출렁 하고 있다가 이제 아침에 열었는데 폭락했다가 이제 오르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몸통이 좀 길어 보일 수는 있지만, 글쎄요. 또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에 따라서 또 시장의 움직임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 역시 비슷한 흐름으로 지금 시장을 움직이고 있고요. 유럽 시장은 0.1% 상승 중입니다. 또 원달러가 일단 하락하는 추세에 있다라는 것이 오늘 주요 포인트였고요. 1192원. 환율 추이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주식하면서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2706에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가 1.3%나 빠졌어요. 이게 1.3%씩 빠지는 거 너무 마음 아픈데 일단 2700을 버텨주면서 아주 중요한 또 포인트에 있습니다. 오늘 밤에 제발 아무 일 없고 내일은 좀 유야무야 넘어가면서 24일 이후로 좀 급등하는 장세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무서운 밴드거든요, 사실. 밴드 하락했을 때 이때 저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2500 갔을 때. 2500에 대한 언급을 드린 적은 있었는데 이게 막상 2500을 가니까 정말 도망가고 싶더라고요. 근데 왜냐면 지금 옛날 IMF 때처럼 기업이 막 도산하고 대출이자가 못 갚아서 집을 담보로 집을 내놓고 이런 최악의 상황이 아닌데 3300에서 이제 2500까지 빠지는데 반년도 안 걸렸어요. 이건 좀 문제가 있죠. 그래서 반등해줘야 되는 아주 좋은, 아주 중요한 포인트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막판에 좀 올랐다라는 거. 오르락 또 오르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좀 변동성이 있는 시장을 좀 보여줬어요. 이렇게 오르는 것도 물론 제일 베스트지만 이게 사실 몇 번 안 되거든요. 근데 요렇게 움직여주면서 이제 우상향하는 차트가 제일 좋습니다. 이거는 오히려 더 못 사요. 더 못 사고 여기서 사게 되죠. 보통 대부분은. 근데 이거는 이제 빠지면 살 수 있거나 혹은 보합에서 조금 움직일 때 사거나 이러면 이제 마지막에 올라주면 좋죠. 오늘 개인들이 좀 들어왔습니다. 또 외국인과 기관은 아직까지는 좀 더 타이밍을 보는 것 같고, 제가 예전에도 늘 강조드렸던 포인트가 이 외국인들, 기관들 또 큰 자금들을 운영하는 이 큰 손들은 이 리스크를 피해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저 같은 개미들이나 우리 이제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 지금 이때 들어가야 됩니다 하면서 이제 최근에 <laughs> 같이 동요되고 있는데, 저도 일단 큰 자금들을 굴릴 때는 리스크는 피해가자라는 거예요. 24일 날 좋게 나오는 희망 고문을 돌릴 수도 있겠지만, 희망 고문을 할 수도 있겠지만, 협상 결렬되면서 파국으로 치달을 경우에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당분간은 좀 꼼짝없이 홀딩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가치 투자, 그리고 오래 보는 투자, 그리고 실적에 기대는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하루하루 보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손절하고 다시 상황을 보면서 조금 밀렸을 때 들어가는 이제 그런 전략을 하다 보니까 포지션을 좀 줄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간별로 봐도 일단 외국인들은 이번 주거든요. 이번 주하고 지난주하고 이번 주. 그래서 기관들 조금 들어오긴 하는데 기관들이 산 종목은 이제 인버스고요.
인버스 이후에는 상승한다라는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법칙들이 있습니다. 기관의 인버스요. 외국인들은 인버스를 거의 안 사는데 기관들은 인버스를 또 여러 가지 펀드나 이런 거 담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담는 것 같습니다. 하이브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고생 많으실 텐데 일단 장이 좀 빠진 거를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상위에 올라와 있고, 근데 지금은 포트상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외국인도 마찬가지고요. 트랙 추종하는 이 ETF 쪽만 조금 있을 뿐이고요. 삼전과 L&F 큰 내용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신한지주, 삼바, 삼성전기, 우리금융지주가 좀 올라와줘야 되는데 참. 자, 오늘 현대중공업지주입니다. 현대중공업지주가 일단 빠지거나 시장 자체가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큰 변동 없이 거래량을 좀 잘 받쳐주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48,800원이면 우리가 4만 한 8, 9천 원에 사가지고 이제 올라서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 장 그때부터 급락하면서 다시 보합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시장이 흔들릴수록 초심으로 돌아가야 돼요. 실적이 중요합니다. 실적. 그리고 지금 원유값이 많이 올랐을 때 손해보는 기업도 있겠지만 이제 이렇게 오일뱅크를 자회사로 두고 있는 회사들은 또 정제마진, 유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더 많이 붙여 먹어도 티가 안 나니까 이런 뛰기 하는 애들은 막 0.1달러, 아니 갑자기 달러가 나왔네. 10원 뛰기 하는 사람들은 1원만 뛰어도 티가 확 나잖아요. 10%니까. 근데 이제 90달러 뛰기 한번 한다라고 가정하면 조금 더 뛰어도 이제 티가 안 나는 이제 마진율이 상승되는 이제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연결 기준으로 지주다 보니까, 금융지주다 보니까, 아니 저기 대기업이다 보니까 연결 기준으로 컨센서스의 매출이 하회한 부분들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증권사 실적이 안 나오면서 약간 밀리듯한데, 근데 밀리지 않은 이유는 결국에는 이 실적이 밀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통상임금 소송에 패소하면서 일시적인 비용들이 증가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적 추정치를 보면 19년도에서 20년도에 급락하면서 현대중공업 지주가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엄청난 개선 속도를 보이면서 앞으로 안정세를 좀 되찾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대표적인 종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배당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이런 종목들은 크게 애먹일 종목들은 아니다라고 봅니다. 오늘 HMM 매도 사인을 드렸었는데 이제 VIP 멤버십 하시는 분들한테만 드려서 사실 조금 걱정했습니다. 근데 제 말이 100% 맞지는 않으니까 일단 팔자라고 신호를 드렸었고, HMM을 강조했던 부분이 또 어떻게 보면 차분하게 또 이렇게 하면은 잘 될 것 같은데 자금이 없으니까 문제는 그렇죠.
HMM 잘 사가지고 뭐 언제부터, 이때부터 얘기했나요? 잘 사서 오늘 심상치 않게 오르길래, 장도 별로 안 좋은데 장 아침에 빠졌잖아요. 근데 막 오르길래 여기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근데 커뮤니티 VIP 멤버십 여러분들만 보일 거예요. 근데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근데 멤버십 여러분들은 알람이 가잖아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딱 핸드폰 보면 바로 알 수 있는데 이걸 전체 공개로 하게 되면 알람이 안 가요. 그래서 알람이 안 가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대응하고자 바로 매도 사인을 드렸고, 근데 그때부터 좀 재수가 없었죠. 하필이면 또 이런 때는 또 잘 맞아 떨어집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게 이게 크게 계속 오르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보면은 일단은 뭐 하루 잠깐 오르고 내린 거니까 뭐 아, 이거 팔았어야 되는데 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조금 더 시장 흐름을 좀 지켜보고, 우리는 희망을 많이 가지는 개인들이다 보니까 24일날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면서 좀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라도 이렇게 방송하는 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좀 주무시면서 들을 수도 있고 아침에 출근길에 들으실 수도 있고, 시장이 밤사이에 어떻게 움직일지가 좀 관건이긴 한데 제가 하루 종일 느끼면서 또 어떤 종목들이 포인트고 가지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하면서 이제 VIP 멤버십이나 이제 톡 멤버십 하시는 분들한테는 종목까지 좀 같이 공유하면서 이런 방향으로 좀 나아가고자 합니다. 조금 뜸하긴 해요. 이제 자금이 묶여 있고 저도 이제 좀 시장을 확신할 수가 없다 보니까 조금 뜸하긴 한데 잘 신경 쓰고 포트 가지고 있으신 분들 챙기고 있으니까 좀 잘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